지금 어제 수확해가지고 온 무청 삶고 있는데요. 아, 양이 엄청 많습니다. 아, 이거 밭에서 이거 삶아야 되는데, 큰 솥에 삶아야 되는데, 오늘은 저희가 어, 밭에를 못 내려가서 어, 집에 가지고 와서 하는데, 이 많은 양을 다 삶으려면 아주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제가 아주 꾹 담아와가지고 양도 엄청 많아요.
무청 다 이제 삶아서 이렇게 다 널었고요. 어, 이렇게 저희는 건조를 해서, 어, 저장을 해놔, 해두고 이제 일 년 동안 먹습니다. 저희는 이제, 어, 등뼈찜을 좋아해서 항상 이렇게 무청을 이렇게 삶아가지고 저장을 해 놓는데, 어, 제가 많이 삶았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막상 이렇게 건조를 하려고 널어 놓으니까 그렇게 많아 보이지가 않네요. 이제 한번 삶고 나니까 숨이 죽어서 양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지만, 어, 일 년 동안 또 저희 먹을 양은 충분하니까 아주, 어, 해놓고 나니까 굉장히, 어, 뿌듯하고 행복합니다. <laughs> 이제 큰 숙제 하나 이제 끝내놓은 것 같아요. 아, 큰 냄비가 없어서 여덟 번을 삶았어요. 여덟 번. <laughs> 아무쪼록 저희는 이제 예, 잘 말려서 또 이제 건조해서 또 일 년 내내 맛있게 또 먹어보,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에 시래기 삶아 놓은 거 지금 다 말라가지고 음, 너무 이쁘게 말랐어요. 이거 이렇게 삶아서 말리면 이렇게 부피도 저, 저게 줄어들고 또 거-, 제가 이제 보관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남편도 이 방법이 너무 좋다고, 어, 이 방법으로 하라고. <laughs> 일단 먹기도 좋아야 되고 보관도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방법으로 해서 빠집니다. 이제 이렇게 담아서 밀봉시켜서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이제 먹으면은 정말 좋습니다. 어, 꼭 미역 같아요. 살짝만 만져도 이렇게 막 바셔져서, 어, 이대로 그냥 잘 보관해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